이효리, 송중기와 15년 인연, 다정한 반말 호칭 중기야 핑계고. 가수 이효리가 배우 송중기와의 인연을 언급했다. 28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뜬뜬의 웹예능 핑계고에는 이효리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유재석은 지난 2010년 7월 첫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 1회 게스트로 출연했던 이효리에 대해 효리가 런닝맨 오픈 끊어줬다고 말했다. 이를 들은 이효리는 당시 런닝맨에 함께 출연했던 송중기를 언급하며 중기랑 그때 인연이 돼서 그 뒤로고 말했다. 이효리는 송중기가 남편이 DJ로 활약 중인 MBC FM4U 완벽한 하루 이상순입니다에 출연해줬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여기 나왔냐? 중기 나와야 되는데라고 했다. 이를 들은 유재석이 중기야, 들었지? 효리 누나가 얘기한다고 커들었다. 유재석 역시 송중기와 친분이 있다고 밝히며 가끔 예전에 좀 연락도 하고 그랬는데 결혼하고 이러니까 또 조금 연락하기 그렇다고 덧붙였다.